무거워.
그 사이에 잠드신 거 아니냐고.
러비티 이제 일어나요.
다시 일어나세요.
Wake up, wake up, wake up. 아니, 댓글 중에 이 시간에 V앱 신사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댓글
신선 일찍 일어나야죠.
예.
토요일인데 괜찮아.
토요일이에요?
저쪽은 토요일이지.
아, 그러네, 그러네.
나 신사 좋아해. 신사임당.
Oops.
<laughs> Sorry.
그래서 형준이가 맨날 5만 원만 찾았구나.
<laughs> Sorry.
오늘 계획은 V앱 하면서 러비티한테 저희 안전하게 도착했다고
도착했다고 안부를 전하는.
하고 잘 거예요.
맞아요. 룸메이트 누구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덩이 룸메이트 누구예요?
누구게요? 힌트를 드릴게요. 걔는 걔는 하면 바로 알려나?
<laughs>
<laughs> 야, 멤버 중에 걔는 알
<laughs>
아니야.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들어보세요.
아니야, 비티파크 때 저번에 태영이가 막내인데 니네들이 이렇게 했잖아 했었어. <laughs>
아니, 그치, 걔는요. <laughs> 걔는 눈이 커요. 그리고 걔는 좀 시끄러워요. <laughs> 누구게요?
<laughs>
맞춰보세요, 여러분.
함원진?
누굴까?
오!
아, 송형준?
누굴까?
시끄럽고 눈 크고 송형준?
그럴 수 있지.
강모? <laughs>
맞아요, 태영이. 근데 나 왜 이렇게 태영이랑 자주 룸메 되지?
형, 너 룸메는 뭐야?
걔는 <laughs> 걔는 키가 커요.
걔는 키가 크고 깨가 많나요?
그것도 있고요.
<laughs> 그것도
미니예요. 형은요?
걔는
얘는
걔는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오.
그리고 걔는 지금쯤 자고 있을 거예요.
혹시 기내식으로 라면을 먹었나요?
<laughs> 오, 네, 걔가 기내식으로 라면 먹고 있더라고요.
아, 나이, 아, 그렇네. 나이로 그걸로 해주셨나 보다.
사실 맞아, 동갑입니다.
얘들아, 나 무대 디자이너가 꿈이라서 오늘도 미술학원 가. 나중에 크래비티 무대 디자인 해줄게.
오, 좋아요.
Really?
무대 디자이너? 무대 디자이너가 살짝 그런 건가? 이제 우리 무대가 있으면 여기에 뭐 아니 LED라면 만약에 우리가 발라드를 해.
LED.
그러면 여기 발라드에 맞게 의자도 디자인하고 세트 같은 건가 그런 게?
그쵸. 세트 이제
맞지.
공짜로
우리가 막 진짜 음방에서 하는 그런 뒤에 막 이번에 그런 그게 무대 디자이너인가?
그렇지 않을까? 공짜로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야, 공짜는 해봐지. 우리도 몇 돈 들어가면서 <laughs> 세트하는데.
좀 깎아주세요.
야, 러비티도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좀 깎아줘.
<laughs> 러비티 DC. <laughs> 크래비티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졸려서 눈 감기는데 모닝콜 한 번 더 해달라고요. Good morning
Morning.
링
띵띵띵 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Good morning.
morning 빠빠.
난 진짜 세상에 아침에 제일 화나는 벨소리가 이거였어.
난 이거랑 시리 그거 뭔지 알죠?
아, 그 아이폰 게 좀 더 강해.
이 소리 몰라요? 이 제일 짜증나는 노래 있는데.
난 이거 써.
난 진짜 이거 너무 싫어. 나 진짜 이거 너무 싫어.
아, 나 뭐 쓰지?
아, 진짜?
난 이거야.
아, 나 이것도 싫다.
난 이거야.
아, 진짜 너무 싫어. 이거 제 방까지 들려요.
난 그래서 이거 해.
근데 이건 좀 괜찮아. 아니, 그래서 이걸로 바꿨어요, 최근엔.
근데 좀 시끄러워야 좀 확 깨지 않아?
아, 난 기분이 나빠.
뭔가 기분 좋게 깨우면은 살짝 하면서 기분 좋아하고 다시 잠들 것 같아.
네.
근데 나는 일어날 때 무조건 으! 이러면서 일어나야 되거든. 그래야 깨.
진짜? 나는 아침부터 짜증나게 일어나고 싶지가 않아. 어우, 형 발이 왜 이렇게 차? <laughs> 수족냉증 있어?
형,
깜짝 놀랐는데 왜 이렇게 차가워?
어, 아닌데 나보다 따뜻한 것 같은데?
그래?
너
내 발 만져봐.
아니야.
왜 이렇게 습해?
형 봐봐.
내 발에 닿아봐.
왜 이렇게 차가워?
내 발 닿아봐.
나 수족냉증에 아, 축축해요.
아니, 형은 좀 축축하고 이 형은
<laughs> 야!
축축해.
야!
약간
누가 보면 너무 축축한 줄 알아.
촉촉한 정도?
아니,
그래도
다소 습한 정도.
형 왜 이렇게 차가워?
습하다고 해줄래? 아, 습한 것도
습해.
슬픈 게 좀 더
싫은데.
<laughs> 형준이에요.
별론데.
맞아. 앞에 이불에 넣어놓고 있어서 그래, 발을.
아, 내 이불인데.
<laughs>
야, 바꿔.
Oops.
<laughs>
Oops.
아, 태영이 거랑 바꿔놔야겠다.
우리 아빠 샤브샤브 가게 하는데 오면 공짜로 줄게.
진짜요?
어디에요?
그 아버님 허락 없이 저희가 그 집을
갔는데 갔는데 아버님이 들은 거 없는데요?
어디예요?
이러시면.
어디예요?
<laughs> 샤브샤브 <laughs> 너무 맛있겠다.
나 샤브샤브 근데 한국에서 뭔가 제대로 먹어본 적 없다. 샤브샤브?
진짜?
진짜?
내가 맛있는데 알려줘. 대구래.
대구?
대구의 샤브샤브 집이래.
오.
오.
아이고 갑자기 샤브샤브 집 오라고 하니까 러비티 분들이 우리 어머니는 칼국수 가게 하셔. 우린 돈가스 집 해. <laughs> 다 올려주시는데.
음식점.
돈가스?
돈까스 대박. 좋은데요?
좋은데. 어디에요?
난 돈까스 너무 좋지.
돈가스 좋은데?
메뉴 이름에 돈까스 이름에 정모형 넣으면 되겠다.
어떻게?
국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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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돈가스 페달.
<laughs>
돈까스.
아,
아, 좋다. 가스페달을 이렇게라도 쓸 수 있으면 너무 좋다.
돈가스 페달.
그니까 어.
돈까스.
우리 집은 아무것도 안 하지만 그냥 와.
<laughs> 그냥.
<laughs> 형준이 갈매기냐고.
근데 진짜 약간 눈 감고 들으면 바다 느낌이다.
해봐. 해봐.
아, 일부러 소리가 안 나지.
이렇게 웃으면 눈 감을 테니까 파도 소리 내줘.
아, 이게 파도가 아닌가?
해리포터 역? 해리포터 역이 있어?
아, 그게 영국이 있어요?
아, 그 영국 있네. 그러네.
아, 진짜요?
그게 무슨 5와 4분의 어쩌고 그거?
그 있잖아, 그 해리포터 카트로 학교 가는 거 알아?
아, 그게 영국이에요?
그 지하철에서 카트 가고 벽에 부딪히면은
어, 응, 알죠.
아, 진짜?
그게 영국의 지하철이야?
그런가 봐.
대박.
동아, 너가 말한 건 뭐야? 9와 4분의 3 진행을 널 기다려?
<laughs> 그거였네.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것도 있는데, 해리포터 그 영화에 있잖아요.
배경 자체가 영국이래. 애들아 빨리 일어난 거야 아니면 아직 잔 거야 라고 하시는 분 계시는데 닉네임이 구정물이시네요.
구정물.
그 밑에 킹스 크로스역 구댕무. <laughs>
<laughs> 구정물이랑 구댕무가 나란히 있는. <laughs> 귀여워.
나 옛날에 초등학교 때 누나 따라서 봤는데 무서워서 못 봤어.
뭐? 해리포터?
코 작은 사람 있잖아, 볼드모트. 그 사람 너무 무서워서 못 봤어.
아, 맞아.
형 왜 웃어? 코 작은 사람이라고 하니까 왜 웃어?
<laughs> 아니 너무 귀엽게 말해서 웃었어.
코 작은 사람이니까 코 작은 사람이라 해서 그래서 말해봐.
아니 그 거기서 웃은 게 아니야. 아니 거기서 웃은 게 아니야. 거기서 웃은 게 아니야. 그냥 너가 무서웠어 하는 표정이 너무 귀여웠어.
그랬어.
형님 코 안 작아? 오똑하잖아.
코짱 좋아.
맞아, 좋아.
맞아.
그냥 단지 메이크업 할 때 하이라이트 높이는 것 뿐이야.
어, 코 좋아.
<laughs>
얘들아, 언제 자는 거야? <laughs> 왜 빨리 보내고 싶어요?
러비티 잠 깨면 <laughs> 러비티 잠 깨서
<laughs> 러비티.
진짜 8시 반이네.
살짝 아침 라디오 느낌입니다.
8시 반이네. 나 8시 40분에 가야 되니까 시간 되면 소리 질러달래. 우리 알람인데? <laughs> 40분이요?
8시 40분이요?
지금 몇 분이요?
7분 남았네.
7분 뒤.
그럼 7분 뒤에 다 같이 소리 지르고 빠빠이 할까요?
7분 뒤에 깨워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마음 놓고 주무세요. 진짜 우리 러비티 깨워준다. 어떻게 깨워드릴까요? 소리 질러달라 했으니까 소리 질러드려야 되겠다. 아니면 조금 sweet하게. 자기야.
아니면 깨우지 말까?
아, 깨우지 말까? <laughs> 자기야 일어나. <laughs> 야 일어나라고.
아침 먹어야죠.
야 아침 먹어. <laughs> 야 근데 야래. <laughs> 야 아침 먹어.
그냥 소리 질러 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직 안 자고 있었어요? 빨리 자요.
자요.
5분 남았어요. 5분이라도 자요.
5분 뒤에 깨워줄게요. 몇 분이야 그래서 지금?
지금 1분 남았어.
1분.
어? 자, 뭘로 깨울까?
No.
일어나!
일어나세요!
아니야, 옆방 주물 수도 있어. 옆방은 잘 수 있어.
옆방도 일어나세요!
팀장님 일어나세요.
러비티.
러비티 일어나세요!
예.
Good morning.
아, 아파.
빨리 일어나요. 토요일 재밌게 보내야죠.
불러 불러.
점점 끌려 너에게로. 한 번만 해봐. 내 눈을 멀게 해도 돼 넌. 일어나. 5분만 더 잔다는데.
난다. 5분만? 5분만이래. 어떡해. 어쩔 수 없다. 5분 뒤에 다시.
어쩔 수 없다. 우리 이거 5분 뒤에 켜줄게. <laughs>
그냥 나도 5분 더 잘래.
야, 우리 다 같이 5분만 자고 5분 뒤에 깨워줘.
진짜 그래, 다 진짜 5분만 자자.
눕방 할까?
알람을 오늘 이따가 오전 12시 46분에 설정합니다.
5분 뒤에 만나. 진짜. 진짜 그 5분 뒤에 만나자.
근데 진짜 잘 것 같아.
진짜 잘 것 같아서 무서워.
이게 뭐지?
5분 뒤에 안 일어나기만 해봐. 5분 뒤에 안 일어나기만 해봐.
러비티의 무튼 토요일 재밌게 보내요. 저희는 열심히 무대하고 조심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추천해주신 음식들도 하나씩 먹을 수 있으면 꼭 먹어볼게요.
캡처 타임? 오케이.
좋아요. 한 포즈 더 할까?
한번 할까?
시작.
아 잠깐만.
가깝게도 가깝게 가깝게.
1분 뒤에 1분 남았다.
캡처 타임 가깝게도 해달라는 거. 안 나와. 좀 더. 산이다 산. 그래서 우면산.
우면산? 그게 뭐야?
그 강남 그 양재 쪽에 있는.
낮아?
안 나는데 그냥 산. <laughs> 왜 그래? 난 낮은 산 안 말했다고.
안녕.
잠깐만 몇 분이야?
5분이다. 일어나세요.
빨리 이제 우리들 못 깨워줘.
일어나! 일어나.
바이.
안녕.
안녕. 저희는 자러 갈게요.
바이바이.
뿅.
안녕.